와, 하루 종일 아무 일도 안 해도 계좌에는 매일 몇십만 원씩 들어옵니다. 그럼 진짜 행복할 것 같죠? 저도 그걸 직접 겪기 전까지는 몰랐습니다. 단순히 돈 많으면 여유롭겠지 라고 생각했어요. 자, 오늘은 자산 30억이 넘어가면 생기는 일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프론트맨님, 일을 안 해도 된다는 확신이 그럼 언제쯤 생기게 되나요?
일을 안 해도 된다는 확신은 저는 확신까지는 모르겠지만 30억 정도가 넘어갔을 때는 아, 내가 일만 주구장창 하지는 않아도 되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30억이 넘어가면 소비할 때 기준이 많이 바뀌나요?
우선은 우리가 자산이 적을 때는 어떤 걸 기준으로 하냐면 보통 가성비를 많이 찾아요. 가격 성능, 가격 대비 성능을 통해서 아, 이게 어느 정도 퀄리티지? 그리고 가격 순으로도 많이 보고요. 가격에 대한 생각을 또 많이 해요. 그런데 30억 정도가 넘어가게 되면은 사실 이제 가격을 많이 보는 게 아니라 내가 머리가 아프면 안 돼요. 이게 또 웃긴 얘기예요. 무슨 얘기냐면, 자, 우리가 스티브 잡스나 이런 분들이 옷을 되게 비슷한 옷들을 많이 입는 경우를 봐요. 단조롭고. 그분들의 옷이 멋이 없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분들은 왜 그렇게 하는지 아십니까? 머리 쓰기 싫어서예요. 내가 아침에 이 옷 입을까 저 옷 입을까를 고르면 의사 결정하는데 에너지가 들어가요. 제가 만나본 적은 없지만 기본적으로 자꾸 의사 결정을 자꾸 해야 되거나 뭔가 노동력을 필요로 하는 일을 아침부터 하면요, 머리 아프고 신경 쓰기 힘들어요. 근데 나는 회사 가서 온전히 내 제품, 내 회사를 위해서 일을 해야 되는데 그걸 거기서 생각을 하고 앉아있으면은 바로 머리가 피곤해져요. 저 또한 사업을 열심히 할 때는 검정 색깔 반팔티하고 검정색 바지, 그리고 뭐 가을이나 겨울에는 그냥 와이셔츠에 조끼 한 6, 7벌 사가지고 그것만 그냥 입고 다녔습니다. 그것만 그냥 돌려 입으면서 갔어요. 생각을 별로 안 했어요, 옷에 대해서. 그러면서 저는 최적화를 시킨 겁니다. 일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그렇게 효율화를 만든 거예요. 여기서 드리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소비할 때 기준이 자산이 적을 때는 가격 위주로 생각을 해요. 그리고 내가 이게 진짜 필요한가를 많이 고민해보면 이때부터는 약간 내 가치 기준에 따라 달라요. 내가 경험을 중요시하는가, 내게 취향은 무엇인가, 약간 조금 더 선택의 폭이 많이 넓어진다고 그 기준에서. 그리고 사실은 가치 기준으로 결정하는 경우가 많아요. 내가 가치가 있는 거를 투자하고 사는 거지 가격이 싸다고 해서 그냥 사는 게 아니에요. 돈이 없을 때는 가격을 위주로 많이 소비를 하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경제적 여유가 생기면은 취미도 생기고 여행도 자주 가시나요?
이거는 사람 성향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여행은 조금 그래도 어느 정도 다니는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제가 사업을 하기 전에 저는 해외여행을 딱 한 번 가봤고요. 사업하는 도중에 해외여행 또 딱 한 번 가봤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사업이 안정화되고 어느 정도 반은퇴 정도를 하고 나서는 해외여행을 미친 듯이 다녔습니다. 1년에 4-5번씩 나갔고요. 여행 같은 경우는 자주 갈 수 있는 선택지가 생기기 때문에 더 자주 떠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취미 같은 경우는 일부러 만드는 건 아니겠지만 만약에 돈의 자유가 일어나서 시간의 자유가 생기면 새로운 취미를 또 찾아볼 수가 있겠죠. 내가 돈을 벌어서 열심히 달려갔던 삶에 비해서는 이거는 조금 더 가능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무조건 생기는 건 아니죠.
돈 걱정 말고 새로 생긴 걱정이 혹시 있으실까요?
우리가 여러분들 삶을 살면서 돈 걱정만 하고 살아가진 않아요. 여러분들의 고민을 지금 이 유튜브 영상을 일시정지를 해두시고 한번 적어보시겠어요? 종이와 펜을 꺼내고. 자, 여러분들의 고민과 걱정이 뭡니까? 뭐 돈 걱정이 있을 수 있겠고요. 진로 걱정도 있을 수 있겠고요. 부모님과의 관계 걱정도 있을 수 있고요. 아니 친구 간의 어떤 관계가 또 걱정되실 수도 있고요. 미래가 불안하실 수도 있고요. 걱정거리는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일단은 돈 걱정 말고 생긴 건 뭐냐면, 자, 돈을 벌 이후에 무엇을 할 것인가를 또 생각을 하게 돼요. 저의 케이스를 얘기 드리면 개인의 성공을 위해서 돈을 벌었다고 했어요. 근데 그 개인의 성공 이후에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 나는 어떻게 살고 싶은가? 나는 무슨 삶을 추구하고 싶은가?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을 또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돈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다라는 말이 좀 공감이 되시나요?
그렇죠. 돈은 인생의 전부가 아니에요. 돈은 그냥 편리해지는 도구일 뿐이에요. 그냥 내가 편리하게 살 수 있는 삶을 조금 더 윤택하게 만들어주는 정도인 거지, 돈은 인생의 절대 전부가 될 수가 없어요. 그냥 돈은 조금 더 유리해진 거예요. 내가 조금 더 건강해질 수 있는 유리함을 얻은 거고요. 내가 조금 더 관계에 뭐 돈을 투자하거나 뭔가 이럴 수 있는 유리함을 얻은 거예요. 그리고 내가 뭐 예를 들면 책을 맨날 빌려서 보거나 아니면은 뭐 책 3권 살 거 한 권을 샀던 걸 5권, 10권을 아무렇지 않게 살 수 있는 그런 조금 더 마음의 여유가 생기는 거예요. 전부가 아니고요. 여유가 생기는 겁니다.
돈이 많아진 이후에 무의미하게 느껴지는 일이 좀 있으실까요?
돈만 쫓는 거예요. 돈만 쫓으면 더 공허해지고 더 무의미해지고 자산만 늘리려고 하면 인생이 조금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동기가 잃었을 때 그거를 어떻게 이겨내셨을까요?
아, 이거는 말하자면 엄청나게 긴 스토리가 있는데요. 어렵죠. 이겨내기가 참 어려워요. 왜냐면은 저는 돈을 많이 벌면 인생이 끝나는 줄 알았어요. 행복해지는 줄 알았고, 저는 더 이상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 줄 알았어요. 그렇게 악착같이 돈을 벌고 안 쓰고 모으고 불리고 계속 이것만 무한 반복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좀 빠른 나이에 은퇴를 하게 됐는데 되게 방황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은 저는 20대에 은퇴를 했는데 그럼 내가 남은 인생을 뭐하고 살아야 되나? 나는 돈을 벌면 이제 행복할 줄 알았는데 사실은 그 과정이 행복했던 거예요. 내가 돌아보면은. 그래서 저는 뭘 해야 될지를 몰랐어요. 그래서 뭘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책도 사실 저는 돈을 번 다음부터 책을 보기 시작했고요. 글쓰기도 제가 돈을 번 다음부터 시작을 했고요. 여행도 제가 돈을 번 다음부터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뭐 심리교육이나 아니면 심리적인 어떤 부분에 대한 해소나 이런 것들도 돈을 번 다음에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나를 찾아 떠나는 과정을 저는 경험하게 된 거예요. 그 돈을 다 벌고 나서. 그러면서 2년, 3년이 걸려서 아, 내가 추구해야 될 게 내 개인의 어떤 그런 게 아니구나를 스며들듯이 깨달았어요. 한순간에 팍 깨달은 건 아니고요. 조금씩 축적됐어요. 책에서 조금 말하면 거부 반응에서 튕기고, 내가 어떻게 타인을 위해 살겠어? 내가 어떻게 세상을 위해 살아? 거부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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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약하게 거부하고 약하게 거부하고 하다가 이제 받아들이게 된 거죠. 아, 내가 앞으로 나아가야 될 삶이 이거구나를 깨우치는 시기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조금 여러 가지 방면에서 노력을 했지만 그거는 단순간에 확 얻어지는 건 아니었어요. 서서히 어떤 그런 부분에서 스며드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자산을 잃을까 봐 불안해질 때도 혹시 있으신가요?
자, 그거는 언제 보통 일어나냐면요, 자산을 번 지 얼마 안 됐을 때 벌어지는 현상이에요. 내가 돈을 번 지 얼마 안 됐으면 내 기존의 삶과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그럼 불안해요. 불안해요. 왜냐하면 갑자기 많이 생겼기 때문에 갑자기 떨어질 수 있는 이 불안감이 항상 있어요. 그래서 사업하시는 분들은 항상 내 사업이 망하면 어떡하지, 잘못되면 어떡하지를 맨날 갖고 있어요. 저도 그랬고요. 근데 이게 인간의 뇌는 보통 최근 2, 3년 정도를 바탕으로 사고를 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미 어느 정도 돈을 구축한 지가 4년이 넘었어요. 시간이 좀 됐고 지금 상태에서는 더 이상 불안함은 없어요, 이제는. 그리고 제가 그 사이에 했던 투자 성공, 사업 성공 이런 것들이 많은 시간 이제 누적이 되면서 이제는 불안함이 없지만 돈을 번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좀 불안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갑자기 소득이 늘어나는 시기나 갑자기 내가 내려가면 어떡하지? 변동성이 있었으니까요. 또 내려갈 수 있는 변동성이 있겠죠.
자산이 많아지고 나서도 여전히 좀 절약하는 습관 같은 게 남아있나요?
절약하는 습관은 절약하는 분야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면 내가 정말 이게 가치가 없어요. 그럼 절대로 그걸 안 써요. 그리고 절약은 몸에 배어 있어요. 어느 정도. 무슨 얘기냐면은 내가 별로 가치가 없는 거, 내가 별로 쓸데기 없다고 생각하는 걸 안 사는 습관이 든 사람은 돈이 많아도 똑같이 안 사요. 근데 내가 돈이 생기자마자부터 뭔가를 샀던 사람은 돈이 또 조금 생기면 또 뭔가를 사요. 이거는 습관에 관련된 부분이에요. 그런데 무언가를 강하게 절약해야겠다는 생각을 크게 하진 않아요. 왜냐면은 제가 여러분들 돈이 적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저는 제가 소비를 얼마 했는지 안 본 지가 좀 오래됐어요. 한 3, 4년 된 것 같아요. 저는 소비를 얼마 하는지를 생각할 시간에 그냥 큰 물줄기, 돈 물줄기 하나 가져와 가지고 올리거나 불리면 5억, 10억씩도 한 방에 늘어나는데 소비에 내가 막 가계부에 막 이번 달 얼마 썼고 막 이번 달 예를 들면 뭐 예를 들면 900만 원 써서 900만 원 어디다 썼지? 아, 다음 달에 200만 원 줄여보자. 200만 원 줄일 시간에 2천만 원, 2억을 더 벌겠다는 마음으로 살아요, 저는. 제가 제 자산을 추적해본 결과 전 자산이 그닥 줄어들진 않았어요. 대충 제가 정확하게 한 달에 얼마 쓰는지 뭘 쓰는지는 잘 모르겠지만요.
그러면은 자산 얼마대까지 지출 관리를 하는 게 좋나요?
그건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떤 삶을 살고 싶냐에 따라서 달라요. 항상 얘기하지만 여러분들이 한 달에 뭐 1,000만 원을 쓰고 싶든 2천만 원을 쓰고 싶든 3천만 원을 쓰고 싶든 아니면 그냥 500만 원만 쓰고 살아야 되든 이거에 따라서 내가 돈이 나오는 기계가 가격이 정해져 있어요. 예를 들면 나 한 달에 3천만 원도 부족해. 그럼 여러분들은 100억을 버셔도 더 많이 버셔야 되는 거예요. 빨리빨리. 빨리빨리는 아니고 더 버셔야 되는 거예요. 그거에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얼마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자, 지금까지 자산 30억이 넘어가면 생기는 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한 줄로 요약드리면 여유가 생긴다. 그리고 몇만 원에 크게 생각하지 않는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앞으로 추가적인 영상에서도 우리가 돈, 투자, 사업에 관련된 얘기를 많이 알려드릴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아직 오픈 채팅방 안 들어오신 분들 계신가요? 자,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링크가 나옵니다. 그 링크를 누르시면 제가 있는 카톡방에 들어오실 수 있기 때문에 꼭 들어오셔서 좋은 정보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자본주의 게임의 프론트맨이었습니다.